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제가 이런 폭락장 속에서 딱 한 종목만 모아갈 수 있다면, 이렇게 폭락장이 오히려 눌림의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유일하게 한국항공우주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정확하게 3월 28일자에 영상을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여기 폭락장 속에 기회의 가격이 온 주식 딱 하나 고르라면은 방산주 중에 이것이다. 다시 매력적인 가격이 왔다라고 하면서 제가 정확하게 얼마 잡아드렸나요? 7만원대까지 눌림 터치, 7만원 터치 나오면은 여기서부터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7만원 선 제가 잡아드렸던 가격대까지 아래꼬리 터치를 하고 반등이 나왔죠. 그럼 지금에라도 접근이 가능하냐? 그럼 나는 최고가 98,000원에 물렸는데 여기까지 언제 올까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영상 통해 설명드릴 테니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격대 눌림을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먼저 시세봉이 형성이 됐었던 그 가격대에 7만원, 7만원에서 71,000원 봉에 맞고 떨어지는 가격이라서 이 가격의 눌림폭이 단기간에 눌림이 깊었기 때문에 찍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85,000원 이 가격대 보면은 주가가 한번 돌파 이후에 올라오면서 들어온 물량들이 있잖아요. 들어온 물량들이 여기에서 유입이 되고 이 고가를 찍으면서 갑자기 빠져보니까 물린 사람들의 물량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낙폭이 쭉 떨어지니까 여기에서 들어온 물량, 그리고 고가에서 너무 높아가지고 평단 낮추려고 들어온 물량, 그러니까 가격이 많이 빠지니까 당일에도 바로 아랫꼬리를 달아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85,000원에 새로 쌓인 신규 물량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신규 물량들이 일단은 큰 낙폭을 겪었기 때문에 공포에 질려있던 물량들이 일부 이 가격에 85,000원 근사치까지 올라오면은 매도를 하려는 그런 물량들이 일부 나와줄 건데 이게 우르르 떨어질 정도의 물량은 아닐 거예요. 소화해내가는 과정들이 나와줄 수가 있겠고요. 이 물량 중에 소화하고 남을 사람들은 홀딩을 하면서 그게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 한국항공우주가 다른 지금 요즘 좀 단타로 타이밍 오는 애들 매매를 돌리고 있는데 한국항공우주는 누가 이걸 단타를 치나요? 단기적으로 보려고 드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눌린 가격도 매력적이기 때문에 85,000원에서 시세가 끝나지 않을 겁니다. 시세가 끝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조금 긴 관점에서 보더라도 지금 보면은 이 반등짜리가 나와주고 있잖아요. 만일 이 가격대에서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7만 원대 가격을 지켜내주면서 반등을 야금야금 나와서 이 지금 본캔들 있죠. 주봉상에서 85,000원을 결국 뚫어내고 해당 고점까지 추가적인 상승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자리니까요. 더 늦기 전에 지금 타이밍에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한국항공우주뿐만 아니라 이 한화오션도 언제 말씀을 드렸나요? 보면은 작년 12월 16일자에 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를 세 가지나 말씀드리면서 결국 터뜨리면서 주가 폭등시킨다. 박스를 강하게 돌파한다. 자, 이 박스권에서 돌파가 신호가 나옵니다. 라면서 지금 말씀을 드렸던 가격 3만 원대 초반이잖아요. 자, 한화오션 3만 원대가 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2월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 12월 16일자, 16일자가 이 가격이거든요. 자, 요때로 돌아가가지고 제가 이 박스를 뚫어낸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보면은 3만 원 초반대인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러고 나서 결국 전고에 박스를 뚫어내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이때부터 미친 듯이 날아가기 시작해서 주가가 몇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까? 대략적으로 32,000원 부터 해서 8만 원대 고가까지 150%가 날아갔죠. 중간중간에 이런 눌림 타이밍에서 매수 가능한 때 다 잡아드렸고 조정폭 나올 수 있다 눌림 구간 잡아드렸었고 흐름들 말씀드린 거 한화오션 쳐가지고 제가 찍어드린 영상 쭉 보셔도 다 나오지 않습니까? 한국항공우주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한국항공우주도 전례 없었던 신고가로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계실 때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지 계속되는 업로드 함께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영상 보고도 꾸준히 시세 볼 때까지 영상이 업로드 될 수 있으니까 꼭 많은 시청과 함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거대로 좀 끌고 가면서 묵혀둬서 수익률을 조금 조금 차분차분 차분 쌓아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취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일부는 계좌를 이렇게 모아가는 애 하나, 그리고 여기 모아가는 애 이제 물린 애들도 같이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여기에서부터는 신규 종목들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자, 최근에 말씀드렸던 대진첨단 소재 보잖아요. 그러면 3월 21일자 제가 여기 대놓고 추가 매집으로 만든 세력들의 물량 평단가는 12,000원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분석을 해드렸죠? 자, 여기 가격이 공모가가 9,000원이다. 공모가가 9,000원인데, 자, 여기에서 가격이 10,000원대까지 빠지면서 물량을 더 사준 그런 매집의 흔적들이 여기에서 곳곳에 포착이 되기 때문에 이 평단가가 지금 12,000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가격 사인이 어떻게 나갔습니까? 12,000원대 가격은 이 17,000원대에 이틀간에 걸쳐서 매도 중이니까 평균 매도 단가 고려해서 17,000원 이상부터 걸기라고 요렇게 21일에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 여기 5일선에서 지지 확인하는 자리가 25일날 나왔고요. 그리고 26일에 거쳐가지고 25일에 가격 매도하는 거 체크 들어갔고 가격 말아 올렸으니까 자, 여기에서 17,000원 이상 제시를 드리고 윗꼬리 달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여기 26일자 영상, 26일자 영상에서도 2차 물량이 있다. 남은 물량이랑 더 높은 평단에 들어온 2차 매도 물량은 이 가격에서 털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자리를 봐드렸던 라인이 자, 여기 15,000원대 가격에 지지가 유지가 되면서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설명드리고, 자, 보시면은 27일자에 저가가 14,920원, 요 15,000원 초반대까지 결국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또 2차 슈팅이 나왔죠. 2차 슈팅에 추가 물량이 들어온 가격은 14,000원대다. 그래서 매도하려는 요 작전 물량은 시초가부터 7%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 18,200원의 전량 매도가 들어가자. 자, 요때 전날은 5일선 지지받고 분봉상 시가 이탈 안 나오고 한 차례 더 반등 가능하다. 오후장에 한 번 더 살펴드리고, 자, 오전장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시초가 7% 뜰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돌파와 눌림이 평균 가격과 함께 18,200원대 자리를 표시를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확인을 하셨어도 한 1시간 정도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 그 시간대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단타하는 것처럼 그렇게 확인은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 같은 가격대를 예측을 해서 발송을 도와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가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끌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종목마다 윗꼬리를 자주 달아줬으니 윗꼬리 매도 대응이 필요한지, 그리고 하루하루 지켜주는 가격대까지 모두 세밀하게 분석이 들어가서 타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최고가에 가까운 근사치의 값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거 좋아하시다 보니 대략적으로 요 가격대쯤이라고 알려드린 것보다 확실하게 한 가격 콕 집어가지고 알려드렸을 때 이 가격을 확인하고 대응을 하다 보니 아, 내가 이 대략적인 가격으로 감을 잡아서 팔아 해서 수익 실현을 더 크게 못했다 하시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마다의 분석과 접근법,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베스트의 타점을 공유를 드리다 보니 요거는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문자로서 가장 빠르게 세밀한 타점 전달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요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고 010-4407-6279번 보이시는 번호 있죠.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만 남겨주시면 조금 더 실시간에 세밀하고 최고가에 가장 가까운 가격대를 공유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문자 보내는데 시간 오래 걸리지 않고 어렵지 않잖아요. 지금 영상 잠시 일시정지 버튼 눌러두시고 문자 한 통 보내고 연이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말씀해드리든 유튜브에서 요런 종목 움직임 한번 체크해봅시다 라고 설명드렸던 애들 중에서 타점이 정확하게 돌아온 애한테 이렇게 바로 사인이 나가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3월 21일 금요일자에 보면은 글로벌 텍스프리, 요게 3월 11일 한 12일 요쯤에 말씀드렸던 요런 거 관심 종목입니다 라고 설명드렸던 종목인데 타점은 21일 날 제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보면은 11일자의 타점에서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동일하게 시가부터 출발을 해서 고가까지 오늘 움직임이 한 8% 수익을 먹을 수 있었는데, 자, 21일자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보세요. 21일자의 캔들, 자, 요거를 지워야 될 것 같네요. 자, 요때 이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 들어갔을 때, 자, 시가에서부터 눌린 구간인데 전일 종가까지라고 제시가 도와드렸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동일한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도 자, 8% 유튜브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거, 이것도 수익 잘한 거죠. 하지만 13%로 수익 탁률은 높여내고 그리고 뭐예요? 보유 기간은 더 줄여낼 수 있는 거죠. 요런 눌림목 기다릴 필요가 없었던 거. 그게 바로 중요한 게 타점이래요. 보시면은 전일 종가 4,300원 부근의 매수, 왜? 박스에 이렇게 박스를 형성될 수 있는 이 가격에 하방에서 지지 반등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박스 상단까지 먹을게요 라고 했는데 오후장에 보니까 수급의 유입이 좋아가지고 요 전고점 이상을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홀딩하고 딱 9시 개장이 힘이 세니까 요거를 한번 노려봅시다 라고 설명드려서, 자, 오늘 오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이상 4,900원 전량 매도 제시를 도와드리고 최고점 가격 얼마? 4,970원까지 갔으니까 4,900원 이상 수익 충분히 발생됐죠. 그래서 제가 누차 영상에서 보다 세밀한 가격 전략 타점을 공유 드릴 수 있는 거는 문자가 가장 빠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린 게 많은데 우선적으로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신 종목 위주로 매일매일 선별을 해서 찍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7개나 8개 영상이나 이렇게 꽤 많이 찍어드린데 불구하고 모든 종목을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문자는요, 제가 이미 이런 관심 종목이라던가 종목들 말씀드렸던 걸 쫙 세팅을 해놓고 매일매일 장 전부터 장 마감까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가 뜨나 뭐가 뜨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서 시세를 매일 이렇게 한 번씩 돌려보는 게 그냥 습관이에요. 그래서 눈에 바로바로 보이는 거 바로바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종목은요, 대응이 너무나도 쉽기 때문입니다. 셀비온도 동일하게 그렇게 설명드렸던 이유도 샀다 팔았다 먹고 팔고 또 타점 오면 또 먹고 이러면 뭐예요? 시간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빠르게 이게 수익까지 고가까지 도달할 수 있는 타이밍을 먹는 거다. 그러면 수익도 확정을 지을 수가 있고, 그럼 뭐예요? 현금 확보가 빨리 되니까 또 종목 다른 걸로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것도 먹고 공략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상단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요렇게 정확한 타점이 온 애들을 당일 매수, 매도, 홀딩, 타점 전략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럼 여러분들은 수익 먹으시고 저한테는 영상에 꼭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이렇게 링크 공유하기까지 해서 아, 요거 좋더라 이렇게 입소문까지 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서로 윈윈 할 수 있으니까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